세상엔 여러 가지 괴담들이 많지만 괴담은 실제로 겪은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통 공포라디오 채널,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시청자분께서 친구와 캠핑을 갔을 때 겪은 실화입니다. 무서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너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채널 초기부터 꾸준히 구독하고 있는 한 애청자입니다. 제가 이번에 보내드리는 이야기는 사 년 전 친구와 단둘이 캠핑을 갔을 때 겪은 일인데요. 물론 저는 남자이며 같이 간 그놈도 남자입니다. 남자 둘이서 칙칙하게 캠핑을, 그것도 글램핑을 가게 된 데 사연 같은 게 있을 리가. 그냥 어느 날 술 한잔 하다가 우리 이십 대 끝나기 전에 뭐 하나 만들어야지 않겠냐며 이야기가 나온 게 글램핑장에 가보는 것이었죠. 그렇게 여러 명을 섭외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지만 결국 녀석과 저만 가게 됐습니다. 일단 제가 알아본 글램핑장이 여러 군데가 있었는데 유독 저렴한 곳이 있더라고요. 지역명이나 상호명은 밝힐 수가 없지만 보통 일 박 이 일 글램핑장이 이 인에 구만 원부터 시작인 걸 감안하면 거의 사십 퍼센트나 저렴한 가격에 떡하니 나와 있었고, 남자 둘이 칙칙하게 가는데 돈 한 푼이라도 아끼자는 심보로 예약을 눌렀었네요. 하지만 역시 가격이 싼 데엔 다 이유가 있는 법. 목이 좋고 전망 좋은 곳과 아주 멀찍이 떨어진 거의 도심가와 달동네의 차이라고나 할까요? 뭐 텐트 안에 갖춰진 설비들은 다 대동소이했겠지만 그래도 실망감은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화장실이 그 목 좋은 곳에만 있다 보니 저희가 잡아놓은 텐트에서 최소한 십오 분은 걸어가야 나오는 정말 뭐 같은 상황에 둘 다 즐겁을 할 수밖에 없었죠. 에이, 이거 참 어쩌겠습니까. 그냥 미친놈들처럼 즐기기 시작했죠. 고기 굽고 음주 드링킹하고 광란의 파티를 벌이던 중 갑자기 녀석의 눈매가 가늘어졌습니다. 녀석은 연기를 느낄 줄 아는 일반인, 그러니까 미약하게나마 영안을 가지고 있었고, 녀석이 자기 주변에 연기가 느껴지면 볼 수 있는 그런 전매 특허라고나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그렇듯 말했습니다. 또 영가가 막 보이고 글라. 녀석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면서 텐트를 에워싸고 있는 수풀을 두리번거렸고요. 그러다가 다시 술잔을 들더니 에휴, 별거 없는 애들이다, 신경 꺼라 라고 하네요. 보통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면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으니 저도 별거 없나 보네 하고 다시 광란의 파티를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두어 시간 정도 지났을 때 갑자기 배가 슬슬 아파오더라고요. 가는데 십오 분, 오는데 십오 분, 일 처리하는데 대충 십 분, 못해도 사십 분을 녀석 혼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니 갑자기 기분이 좋아진 저는 룰루랄라 싱글벙글하면서 화장실로 급하게 뛰어내려가는데 갑자기 뒤에서 녀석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같이 좀 가자. 내도 마렵다. 녀석의 목소리가 굉장히 다급한, 어쩌면 저보다도 더 심각한 상황 같았는데 막상 제 옆으로 와서 같이 걷는 녀석의 표정은 평온 그 자체인 거예요. 니 진짜 마려운 거 맞나? 하면서 어깨를 툭툭 치고 장난쳤는데 보통 제가 장난을 치면 치아라 귀찮고로 이런 반응을 보이던 애가 표정에 변화도 없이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제 발걸음에 맞춰서 왼발 왼발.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다는 게 확 느껴지는데 때마침 그 목 좋은 곳으로 가는 길이 나무가 빽빽하다 보니까 라이트 불빛 같은 게 없으면 앞이 안 보이는 그런 구조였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녀석을 봤는데 아무런 제스처를 취하질 않아요. 핸드폰을 꺼내서 라이트를 킨다거나 하질 않고 그 무표정 그대로 제가 발걸음을 멈추니까 녀석도 따라서 멈추고 앞만 뚫어져라. 그때 제 핸드폰이 울려서 보니까 녀석이 전화를 걸고 있길래 지금 내 옆에 있는 이놈이 그놈이 아니네? 그럼 얘는 뭐지? 저는 전화를 받자마자 니 내 옆에 있으면서 어떻게 전화를 거는데? 하니까 걔가 그거 내 아니다. 아까 우리 텐트 주변에 숨어있던 머스마 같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전화기를 잠시 내려놓고 누구세요? 하고 옆에 있는 그놈한테 말을 했는데 그제서야 그 무표정이 아닌 되게 징그럽다라고 할 만한 느글거리는 웃음을 지으면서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핸드폰으로 그것의 얼굴을 냅다 찍어버린 뒤 텐트 쪽으로 내달렸습니다. 그렇게 저희 텐트가 보였고 그 앞엔 구름 과자를 먹고 있는 녀석의 모습도 보였죠. 아니 그마 누구? 숨을 헐떡대며 말하는 제게 녀석이 말을 해줍니다. 제가 화장실로 내달린 지 몇 초도 안 돼서 다시 허겁지겁 뛰어 올라오더니 혼자 가기 무섭다고 같이 내려가 달라는 되도 않은 개소리를 해대니까 녀석은 그게 제가 아닌 걸 바로 알아채곤 마, 내한테 그런 게 통할 것 같나? 썩 끄지라. 바로 샤우팅을 날렸고 그놈이 갑자기 무슨 온몸의 관절을 꺾는 기괴한 퍼포먼스를 연출하면서 저 밑에 있는 놈한테 가는 게 재밌겠다 하면서 밑으로 내려가더래요. 뭔가 찜찜한데 그래도 일단 그 귀신이 다시 올라오거나 모습을 드러낸다거나 하질 않았고 그렇게 저랑 녀석은 새벽까지 더 마시다가 뻗어서 잤고 다음날 멀쩡하게 집으로 잘 갔네요. 아마 녀석이랑 제가 임대한 그 자리가 저렴했던 이유는 아무래도 화장실이 멀다, 전망이 구리다, 그리고 귀신이 나온다. 이 세 가지가 적절하게 잘 맞물린 결과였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